신령님이시여, 모든 평화를 주관하시는 산신령님이시여, 이 불쌍한 나무꾼이 그 단 하나밖에 없는 도끼를 물에 빠뜨려 싸웁니다. 아니,
이 금도끼가 내 도끼냐?
아니옵니다. 제 거는 금도끼가 아니옵니다.
그럼 이 은도끼가 내 것이냐?
아닙니다. 제 도끼는 은도끼가 아닙니다.
그럼 이 무쇠도끼가 내 도끼냐?
예, 제 겁니다. 예.
이 무쇠도끼가 네 것이 틀림없으렸다.
아유, 여기 저 흉터 보세요. 제 거예요. 틀림없어요. <laughs> 예, 다 이제 다 주시. 예?
할멈, 범인을 잡았어. 일로 빨리 좀 나와봐.
아니, 범인이라니?
아유, 그럼 영감.
아니,
이 녀석이 도끼를 던져서 내 머리가 이렇게 다친 게 틀림없다 이거지요? 응?
그럼 그럼.
에이, 고얀 녀석. 내 녀석이 호수에 도끼를 떨어뜨려서 내가 이렇게 다쳤잖아. 응? 치료비 내놓고 가. 치료비 내놓고 가. 응?
아이 참 미치겠네.
그대는 어이하여 그리 슬피 울고 있는고?
어우 도사님, 저기 말씀드리기 황송하오나 제 애인이, 사랑하는 애인이 호수에 빠졌습니다.
그래,
좀 구해주십시오.
그래, 음, 걱정하지 말거라.
예.
내가 다 구해줄게. 여봐라, 이리 오너라. 이 여인이 너의 여인이냐?
아, 저희 아, 아 아닙니다.
아니야.
예.
음, 그러면 넌 들어가고 방금 전에 수양 동생을 나오도록 해라. 이 여인이 너의 여인이냐?
아, 저 근데 마, 여쭤볼 게 있는데요, 도사님.
무슨 얘기냐?
저기 옛날 그 얘기 중에서 그 금도끼 은도끼 골라주신 그 도사님 발음 맞으세요?
그래, 내가 그 도산이라.
아, 틀림없으시죠?
그래.
<laughs> 아니에요.
아니야.
네. 아닙니다.
청년의 얼굴을 보니 생각나는 여인이 있구나. 예, 삼손아, 이리 오도록 하여라.
아우, 상순이.
어머, 병진 씨, 아유,
아유, 어, 반, 반갑다.
하하하하. 드디어 찾았구나.
반갑다.
이 여인이 너의 여인이 맞느냐?
예, 맞습니다.
음, 이제 가보도록 하여라.
저기 둘이만 가요?
빨리 가요.
둘이 가도록 하여라.
아, 그냥 둘이만 가라고요?
그래.
금도끼, 은도끼는 어떡하고 이 쇠도끼만 갖고 가요?
뭐이 못된 놈 이런.
아, 이 쇠도끼 가, 가자.